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장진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방십자인대의 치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방십자인대 치료는 어떻게 하나요?
네, 전방십자인대 치료는 수술을 하지 않는 보존적 치료와 수술적 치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는 불안정성의 정도, 환자의 연령, 환자가 어느 정도의 활동을 원하는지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며 전방십자인대 손상 정도에 따라서 치료 방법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손상 정도는 완전 파열, 고등도 부분 파열, 저등도 부분 파열 등으로 나뉘어질 수가 있고, 완전 파열과 고등도 부분 파열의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가 필요합니다. 저등도 부분 파열의 경우에는 보존적 치료를 시행해 볼 수가 있습니다. 좀 쉽게 얘기해 보면 손상의 정도가 심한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가 필요하고, 손상의 정도가 아주 미비한 경우에는 보존적 치료를 시행하기도 하게 됩니다. 손상 정도가 심하지가 않고 불안정성이 없으며 환자의 활동성이 크지가 않을 때는 보조기를 착용하고 재활치료를 잘 시행함으로써 치료를 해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전방십자인대 파열은 수술적 치료가 필요하게 되며 불안정성이 심하거나 젊은 나이 또는 왕성한 활동을 하거나 운동을 한다면 수술적 치료가 꼭 필요하게 되며 전방십자인대 기능을 회복시켜야 합니다.
네, 다음 질문은 수술은 언제 하는 것이 좋나요?
네, 급성기 환자들은 3개월을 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에 3개월이 넘어가면 전방십자인대가 손상된 비정상적인 상태에서 적응이 되어버려서 보행이 비틀어지고 근력이 균형이 맞지 않게 되는 현상이 초래됩니다. 또한 십자인대가 없는 상태에서 활동을 지속하게 되면 연골판 파열이 동반되는 등 손상이 더 진행될 확률이 많습니다. 이후에는 관절염이 진행되게 됩니다.
전방십자인대 수술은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전방십자인대 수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방십자인대는 구조적인 문제 때문에 봉합을 시행해도 잘 낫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파열되어도 봉합술이 아닌 재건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십자인대의 재건술이라는 것은 인대를 새롭게 만들어주는 것으로 굉장히 여러가지 수술 방식과 방법이 존재하게 됩니다. 그 방식은 그리고 시대가 변함에 따라서 조금씩 바뀌는 추세이나 기본적인 골자는 전체적으로 동일합니다. 대퇴골, 즉 경골, 위에 있는 뼈와 밑에 있는 뼈에 각각 터널이라는 구멍을 뚫어주게 되고, 자가건, 즉 자신의 몸에서 떼어난 인대 또는 동종건, 다른 사람의 인대를 그 터널 안쪽으로 통과시킨 다음에 고정시켜주는 방식입니다. 여러 술식 및 인대 종류에 따라서 장단점이 있으나 저는 자가건이나 동종건을 선택해서 단일 다발로 경삽입구 방식을 이용한 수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재수술을 하거나 불안정성이 심한 경우에는 전외측 인대 재건술을 같이 진행하는 방식을 택하고 있습니다. 무릎의 회전 불안정성까지 같이 잡아주는 결과가 좋은 가장 최신의 수술 방식입니다.
네, 다음 질문은 수술 시간은 얼마나 걸리나요?
수술 시간은 재건술만 시행하는 경우에는 약 30분에서 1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하지만 다른 반월상 연골판의 파열이나 관절 연골 등이 손상되었을 경우에는 시간이 추가적으로 더 걸릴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 질문은 수술 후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은 무엇인가요?
네, 전방십자인대 수술 이후에 발생할 수 있는 부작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 공여 부위 후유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가건을 이용한 수술을 진행할 경우에는 힘줄을 뗀 부위가 있기 때문에 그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근력의 불균형이나 유연성의 부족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과사용 및 갑작스러운 과신전으로 인해서 통증이 발생하거나 염증이 생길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근력 약화가 나타날 수 있어서 지속적인 재활 운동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전방 무릎 통증이라는 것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요. 무릎의 앞쪽에 통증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으로 슬관절의 신전력, 즉 피는 힘이 약해지는 것으로 때문에 슬개 대퇴관절의 압력이 증가해서 전방 무릎에 통증이 생기거나 염발음, 즉 소리가 발생할 수 있고 이로 인한 통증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수술 이후에 무릎의 내측과 외측에 통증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는 수술 이후에 관절이 바로 움직이지 못하기 때문에 관절에 굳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로 인해서 무릎의 내측과 외측에 있는 힘줄이나 근막의 움직임이 감소되어 무릎을 구부리거나 펼 때 불편함을 초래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재파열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십자인대 수술을 아무리 잘 시행하더라도 본인이 가지고 있는 원래의 십자인대 정도의 기능을 수행할 수 없기 때문에 심한 어떤 작용을 주거나 무리한 운동을 할 경우에는 재파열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질문은 목발을 사용해야 하나요?
네, 그 전방십자인대 수술 이후에 그 관리에 대해서 궁금하실 텐데요. 단순히 전방십자인대 재건술만 시행했을 경우에는 약 3주에서 6주간의 목발 사용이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반월상 연골판 봉합술을 같이 진행한 경우에는 6주에서 8주간의 목발 사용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보조기는 얼마나 사용하나요?
전방십자인대 수술 이후에 보조기는 일반적으로 8주 정도를 사용하게 됩니다. 보조기는 무릎 관절에서 위에 있는 뼈가 밑에 있는 뼈가 앞으로 밀리거나 뒤틀어지는 것을 방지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운동을 하거나 쉴 때는 보조기를 착용하지 않아도 되지만 외출 시에는 보조기를 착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전방십자인대 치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어떻게 전방십자인대 치료에 대해서 잘 모두들 알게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정형외과 전문의 장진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